너무 떨려요. 네, 김현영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약간은 연기가 필요한 것 같은 순간이 있더라고요.
네, 현영님은 그거 잘하실 것 같아요.
그걸 한번 해볼까?
현영님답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허락해 주신 거예요.
네, 현영님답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nd I'm burned by the morning light. I make the same mistake more than twice. Same song, but brand new dance. I wear out my third second chance. You take my breath and I can't get it back. Might be time for me to face the facts.
여러분 안녕하세요.
The best me is with you, but I know I got a lot to prove.
저는 결혼한 지 삼 년 차가 된 아내 김현영입니다. 너무 떨리니까 이럴 땐
뭐 일단 춤이지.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that's all I have to spare.
자, walking, walking, walking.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여보, walking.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let's not pretend to care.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어제 종일 연습하긴 해가지고 그나마 덜 떨린 것 같긴 한데, 근데 모르죠. 이제 무대에 올라갔을 때 많은 분들이랑 이렇게 대면했을 때 더 떨릴 것 같아요. 아, 너무 떨려가지고.
Reason why you stay by my side. You and I break our hearts open in half just to see
김현영님의 강연을 큰 몸짓 박수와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It's you and I.
뭐라고 화를 내는 거예요?
It's you and I.
갑자기 구범준 대표님께서 갑자기 신랑도 출연을 제의하셔가지고 저희 신랑도 출연합니다. 원래 무대에는 한 명만 설 수 있거든요. 그 신랑이 이렇게 저에게 자리를 내어줬는데 신랑.
특별히 김현영 두잇부부 한 몸이 돼서 한 팀이 돼서 한 팀이라고 그랬죠? 한 팀이 돼서 이제 이 토론 세션에 참여할 겁니다. 남편의 얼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홍성남 씨를 무대에 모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반갑습니다.
이분이 두잇부부의 남편.
특별한 인사법이 있어서.
인사법이 있죠. 네, 인사법을 한번 우리 서서 할 건가요?
네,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앉아서 할 건가요?
앉아서 해도 괜찮습니다.
앉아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 년 동안 세계여행을 하고 돌아온
진부부 여행러 여행 작가가 되어 돌아와서 세바시 강연을 하게 된 두잇 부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늦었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 동안 저는 동공지진, 심장 두근두근 아주 십오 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고요. 끝나자마자 제가 발, 발이 너무 쥐가 나가지고 너무 긴장되는 무대, 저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런 무대 자체가 처음이어서 그저 그냥 떨리기만 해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어땠어?
잘했어.
잘했어?
최고.
최고?
최고.
지금 일단 이제 집에 갈 때 피드백 많이 해줘. 저희, 아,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강연이었어요.
These years we pack our things and disappear. I never thought I would see you here.